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지난 일주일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켜주셔서 참이요 진리이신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뜻이 계시어 이곳에 홍대 우리 교회를 세워주셨는데 교회가 교회다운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전도의 문을 열어주시사 부흥, 성장, 회복을 주셔서 쓰임받는 아름다운 교회가 되게 해주세요. 김희수, 이석찬 선교사님 지촌 나눔운동 활동 위해 기도합니다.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셔서 사역 현장 위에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셔서 하나님 왕성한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요. 내 뜻과 내 힘으로 늘 살려고 하지만 언제나 한계가 있어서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옵니다. 먼저 하나님께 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지 않으시고 도리어 선으로 응답하시는 역사하시는 구원 역사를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시기 우리는 잘 알지 못하오나 공급하시고 가르치시고 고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 칭찬받는 목사님 되게 해주세요. 아픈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병도 낫게 해주시고 구원도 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병을 깨끗게 낫게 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